안녕하세요. 문제의 다육이가 왔습니다. 얘가 키세스. 키세스. 왜 그랬을까요? 베란다에서 온 애인데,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온 애거든요. 잘 살았는데 이 두에서 삼 두가 됐었는데, 에이, 에이 진짜 어쩔 수 없지 뭐. 그렇다면 조그만 분으로 옮기자 너. 키세스, 키세스. 설거지. 뿌리를 좀 더, 잔뿌리만 대충 훑고. 어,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크게 노래 한번 불러볼까? 아저씨가 올 텐데. 어, 아저씨 왜 안 오지? 가셨나? 어, 얘 분리된다, 분리된다. 에이, 새끼, 분리되라, 분리되라. 화분 작은 놈으로 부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야, 이것도 큰데. 더 작은 거. 더 작으면 너 안 클 텐데. 아야. 더 작으면 이거 이래서 되겠나, 니가. 야, 이거 너무했다. 너무해도 딱 맞네. 여기 다자. 어. 아, 이거 베란다 각인데. 근데 베란다 안 데려갈 거야. 베란다 다육이를 없애기로 했어. 거기는 쿠노 애들만 지금 키우고, 우리 그녀 거만 키우고. 아이야, 이 새끼야. 베란다 애들을 철수를 시켜야 돼. 베란다가 내가 요즘 관심을 안 가지니까 애들이 웃자란 애들이 있어요. 에휴, 나 또 꼴 보기 싫어서 안 쳐다보잖아. 더더욱 안 쳐다보잖아. 해협도 안 떼주고 있어 지금.
여기 평일에도 제가 여기 오거든요. 퇴근 일찍 끝나고. 그러니까 베란다는 아야! 누구야? 누가 또 나한테? 귀엽다. 아유, 이런 거 우리 그녀 친구가 오면 주면 좋겠다. 그녀 친구들이 식물에 관심이 있는 애들이 좀 있긴 있더라고. 아, 저거 뭐 다육이 꽃 보는 애들이 별로 없는데 다육이 꽃 보는 애로 키우고 싶어하는 애가 있던데. 꽃이 지금 피냐고. 다 졌지. 됐다. 에휴, 너무 작아갖고 놀 데도 없고. 이거 설거지통. 설거지통. 자, 너희들은 원래 자리로 가야 돼. 어? 문제다. 여기 또 하나 있네. 에이, 새끼 그냥. 에이, 꼴 보기 싫어. 지금 하나둘씩 애들이 말썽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어? 애들이 하나둘씩 이별 준비를 하고 있어요. 혼내야겠죠? 어디 감히 내 허락도 없이. 아, 얘는, 얘는 뭐더라? 추파춥스. 추파춥스인데 잘 살고 있는 줄 알았지. 무소식이길래 잘 살고 있는 줄 알았지 내가. 얘 하나 빼곤 다 멀쩡하네? 너네 한 몸일 리가 없어. 한 몸인 척 하지 마라. 한 몸 아니다. 너들도 같이 살면서 잊어버렸나 본데 아니다. 한번 보려고. 몇 마리가 뭉쳐갖고 있었던 애들인지. 어, 쩍거린다, 야. 아니, 애들이 물을 너무 잘 먹어서 부러질까봐. 저기 잎, 잎이 떨어질까봐. 오, 야, 뿌리 봐. 근데 베란다에서 키울 때 이거 애들 뿌리 다 잘랐는데. 우와, 예이씨. 어, 곰돌이 흙이 무섭구나. 아, 얘는 잇꽂이 된 애네. 와, 자, 설거지통. 이거는, 우와, 가지가 좀 안 좋으면 얘기해라 미리. 어? 너 안 좋네. 빠져나와봐. 와, 엄청나구나. 와, 어머, 여기 그래갖고 이 뿌리 한 개를 이렇게 냈네. 네가 여기 안 좋으니까 말랐네. 아이고, 그랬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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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분을 또 찾아서 잠수. 어우, 너 이쁘겠다. 너 어때? 삼 번. 어이, 글쎄 또 거미가. 글쎄 또 거미가. 얘는 앞뒤가 없구나. 푹 심어버려야겠다. 그게 좋겠죠, 여러분? 어차피 목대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말하지마, 나도 알고 있어. 무엇을 원하는지도. 그렇게 해. 망설이지 마라. 나의 뜻대로 해. 변치 않아. 내 마음은 이제 굳어버리고 말았어. 너는 이제 네가 부른 만큼 아픔을 느낄 거야. 처음부터 모든 것을 철저하게 속였던 거야. 여기저기 왔다 갔다 정말로 대단하지.
아무것도 아닌데 쉽게 생각했었는데 자신 있게 너를 보내고 웃었던 나인데 yeah. 그건 거짓이었어. 너를 잡아야만 했어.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하고 있었던 거야. 아무것도 아닌데 쉽게 생각했었는데 자신 있게 너를 보내고 웃었던 나인데. Yeah. 너는 탕후루로 좀 꽂아줘야겠다. 그건 거짓이었어. 너를 잡아야만 했어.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하고 있었던 거야. 이야 이야 이야. 누구야? 뭐야? 목대를 잘라버리는 바람에 얘가 꼭 있어. 이렇게 쭈빠 쭈스 쭈빠 쭈스. 아우, 지금 이름표 놓을 데가 없네. 에헤이, 이름 놓을 데가 없으면 어쩐대요. 빠져버리면 어쩔 수 없다. 됐다. 아우, 오늘 바람에서 비 냄새가 나네. 제가 그렇게 개코 설거지통 개코가 아닌데 개코가 돼가고 있어요. 십이 분 하엽을 하나 떼고 이 분 종료하고 <clears throat> 다음엔 옐로우 멜로우를 하자. 그게 어떻겠니? 일단 앞에 있는 걸 먼저 하는 건 어떻겠니? 앞에 애들 하엽 떼준 지가 얼마 안 되는데 또 하엽이 있단다. 왜 그럴까? 할착 과정이라고 보자. 아이보리가 할착을 하고 있는 걸 거야. 얘가 다시 재식을 했거든. 얘가 그렇게 귀한 애인 줄 모르고 비싸게 주고 조금 저렴이 화분에 넣, 넣어줬는데 다행히 죽진 않고 잘 살고 있었어. 너 빠져. 불안하다. 너 왜 꽂혀, 꽂혀 있었냐?
<clears throat> 와, 날씨 오늘 진짜 죽음이네. 습도가 뭐 이래? 습도가 많은 날은 엄청 피곤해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죠? 그 몸이 습도가 있는 날은 쭉쭉 처지고 짜증 지수도 올라오고 옆에 분 그 바깥 양반들 아이고 미안하다. 그래서 괜히 시비 걸지 말아요. 남편분이 혹시 이걸 영상을 보면 와이프한테 괜히 뭐, 뭐 어딨냐고 물어보지 말고 알아서 어디 있는지 찾아서 해결하세요. 오늘 같은 날은 뭐 어딨냐고 물어봐도 한 대 맞아요. 우리 오래오래 살아야죠. 모두가 똑같이 주어진 공평한 시간인데 누구는 막 속상한 일 있고, 누구는 막 등짝 스매싱 맞고, 누구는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 누구는 이 시간에 일하고 있고, 그죠? 지금 돌아봐도 하일 많고 돌아봐도 하일 많은데, 아, 지금 몇 분이야? 하나만 더 하자. 아, 십삼 분인데? 예. 아, 얘도 내가 자리만 생겨봐라. 얘 큰 데로 옮겨준다. 아씨, 대가리 하나가 이만큼 나왔어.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 이게 커질 일이냐고. 이것도 프리, 아니, <clears throat> 꽃나래에서 옛날에 내가 샀거든요. 흑사랑이라고 있었어요. 제가 흑, 이게 지저분한 거 좋아할 때 샀던 그거예요. 그때 처음에 지저분한 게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갖고 샀더만 요즘 얘 안 나오는 것 같더라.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나오나? 흑사랑. 흑사랑은 화분 아니야? 화분은 저기 공방 이름 아니야? 흑사랑분? 어디 거기를 따라했어? 아, 거기서 만든 건가? 아우, 여름에는 하우스에서 일하는 것만큼 힘든 게 없는 것 같아. 어머, 우리 애기 다쳤어. 아이고, 미안해라. 와, 이게 완전 돌처럼 딱딱해요. 와, 한치 틈을 안 주는구나, 너는. 너 남자냐? 너 남자야? 아니, 독한 것이, 아, 여자일, 여자일 것 같아요? 여기 남자 같지?
여자면은 그 투포환 선수를 한번 꿈꿔보는 건 어떻겠니? 남자도 괜찮지만 여자라면 너 정도의 힘이라면 투포환 선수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추천하마. 아주 돌덩어리야 애가 그냥. 그때 나 그 체육 선생님이 내 어깨에 짊어진 그 근육 덩어리를 막 어? 음탕하게 만진 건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만지면서 오! 제 별명 떼보였고, 떼보야, 내가 너를 선수로 키우고 싶은데 어떠냐? 무슨 선수요? 관심 있으면 이따가 체육실로 와봐봐. 내가 뭔지 알려줄게. 그러고 있는데 선생님들 따라가고, 선생님 저 쉬는 시간에 저거 편의점 저 뭐지 그 매점에 갖고 줄 서야 돼요. 빵 셔틀 해야 돼요. 근데 빵 셔틀이라 말이 없었지. 제가 오늘 순서예요. 그래서 제가 줄 서 있어야 돼요. 뭔데 빨리 말씀해 주세요. 저 운동 잘 못해요. 투포환이래. 어, 저 힘쓰는 거 못하는데. 야, 네가 힘을 못 쓰면 누가 힘쓰냐? 너 힘은 타고난 거야. 힘이 세다고. 근데 그 다음부터 선생님, 선생님 부르면 안 갔지. 아, 미안해요. 아, 새끼가 됐어. 됐어. 명함 찾아가라, 명함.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나중에 너 이게 흑사랑인지, 어? 라팔만지, 어? 사막여우인지 모른단 말이야. 자, 여러분, 두 번째 영, 아니, 오늘 두 번째 영상이에요. 일요일날. 다음에 만나요. 안녕.